레위기 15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을 인하여 푸정한 자라 그 유출병으로 말미야마 푸정함이 이러하니 곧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것이 엉겼든지 푸정한 즉 유출병 있는 자의 눕는 상은 다 푸정하고 그의 앉았던 자리도 다 푸정하니 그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에 앉았던 자리에 앉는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가 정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정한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의 탔던 안장은 다 부정하며 그몸 아래 닿았던 것에 접촉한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가 물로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의 만진 질그릇은 깨뜨리고 목기는 다 물로 씻을지니라. 유출병 있는 자는 그 유출이 깨끗하여지거든 그 몸이 정결하기 위하여 칠일을 계산하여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몸을 씻을 것이요 그리하면 정하리니 제8일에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자기를 위하여 취하고 회망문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는 속죄제로 하나는 번죄로 들여 그의 유출병을 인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 진이라 설정한 자는 전신을 물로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무릇 정수가 묻은 옷이나 가죽은 물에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 유출이 피면 7일 동안 불결하니 무릇그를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불결할 동안에 그의 누웠던 자리는 다 부정하며 그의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한즉 그 침상을 만지는 자는 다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좌석을 만지는 자도 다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의 침상과 무릇 그 좌석에 있는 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누구든지 이 여인과 동침하여 그 불결에 전염되면 7일 동안 부정할 것이라, 그의 눕는 상은 무릇 부정하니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 불결기 외에 있어서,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불결기를 지나든지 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날 동안은 무릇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 즉, 무릇 그 유출이 있는 날 동안에 그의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무릇 그의 앉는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의 부정과 같으니, 이런 것을 만지는 자는 무릇 부정한 즉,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의 유출이 그치면 7일을 센 후에야 정하리니, 그는 제8일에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자기를 위하여 취하여 회막 문앞 제사장에게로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는 속죄제로 하나는 번제로 드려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할지니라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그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로 그 가운데 있는 내장막을 더럽히고 그 부정한 중에서 죽음을 면케할지니라. 이 규례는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을 입은 자와 불결을 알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게 관한 것이니라. 레위기 십육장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장한법계의 속재소 앞에 무시로 들어오지 말아서 사망을 면하라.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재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로 속재재물을 삼고 수양으로 번재물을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고의를 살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재재물을 위하여 수염소 둘과 번재물을 위하여 수양 하나를 취할 지니라. 아로는 자기를 위한 속재재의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권속을 위하여 속재하고 또그두 염소를 취하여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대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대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건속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재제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취하여 여호와 앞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두 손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채워 가지고 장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재소를 가리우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음을 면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취하여 손가락으로 속재소 동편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 범한 모든 죄를 인하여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 권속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취하여 단 귀퉁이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일곱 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단을 성결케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산 염소를 들이되 아론은 두 손으로 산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고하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부리를 지고, 무인지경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 지니라. 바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들여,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죄제 희생의 기름을 단에 불사를 것이요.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며, 속죄제 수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로 들여다가 속죄하였음 즉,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어다가 불사를 것이요. 불살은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에 들어올지니라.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7월 곧 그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우거하는 객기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로 정결케 하리니, 너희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큰 안식일인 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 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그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 아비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세마포 옷꽃 성의를 입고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며 회막과 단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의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1년 1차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니라